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받았네 안 받네 끝까지 오리발 내밀면 오세훈이 유리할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면 오세훈이 주장한 게 뭐냐면 열세 건 여론조사 중 대부분이 조작이 됐다 그랬잖아요.
음.
그 뭐 쓸모없는 거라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당시 오세훈 캠프에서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를 가지고 캠페인 홍보를 한 게 있어요.
음.
있어요. 그건 보도가 다 됐어요.
네.
써먹었죠.
음.
당시에 오세훈의 목표는 딱 처음에는 나경원을 제끼는 거였어요.
음.
나경원과의 경선 후 그 경쟁에서 이기는 거였는데 당시 명태균의 여론조사가 효용이 있었던 게 이게 공표든 비공표든 상관이 없이 비공표 명태균이 그때 누구랑 붙어 있었습니까?
네.
김종인 위원장이랑 붙어 있었어요.
네.
음.
김종인이 사실상 제일 실세였단 말이에요. 그럼 김종인 입장에 전에 한번 보시면 이준석이 그 명태균한테 뭐라고 합니까? 김영선 공천하고 싶으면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져오세요.
가져와라.
아, 네.
음.
같은 겁니다.
음.
당 내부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져오라고 한 거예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초반에 그, 그 비공표 여론조사 수치를 조작하고 이런 게 오세훈이 앞선다는 거를 나경원을 제껴야 되니까 그 용도로 쓴 거예요.
그렇지. 음. 그렇지.
그 용도로.
그렇지. 어.
그리고 그 뒤에서 설문조사 내용이 오가고 한 거는 오세훈 입장에서 이제 자기 후보 됐어요. 근데 안철수가 또 만만치 않아.
어.
안철수와 단일화를 해야 되는. 그게 정말 컸어요.
어, 맞아. 어.
거기에 명태균 씨가 도움을 많이 줬어요, 실제로.
어.
아.
오세훈이 목적은 나베 제끼기.